안녕하세요. 여행을 다니시다 보면 사진을 촬영하시게 되고 특히 카메라로 촬영하시는 분들은 제일 많은 고민이 바로 삼각대라고 생각합니다. 여행이다 보니 짐을 많이 들고 다니시기는 좀 그렇고, 그렇다고 삼각대를 휴대성 위주로 타게 되면 높이가 너무 낮아지고 그런 부분들이 없지 않아 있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가성비랑 휴대성, 그리고 무게도 가볍고 실질적인 사이즈도 높은 사이즈를 제공해주는 호루스벤누 FX-7432TTX 카본 삼각대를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제품 외관을 먼저 보시면요. 트래블러 방식의 삼각대라 접은 길이, 휴대 길이가 되게 짧으실 거고요. 상단 부분에는 8분의 3인치, 4분의 1인치 dual bolt가 장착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센터 column은 2단 확장형 센터 column을 해서 2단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 밑에는 센터 column 고정 knob가 있으시고요. 삼각대 다리 각도 조절 레버는 원터치 방식이라 내리실 때는 그냥 내리시면 되고, 올리실 때는 한 번만 내려주시면 각도 조절이 편하게 되시고요. 그리고 삼각대의 다리는 총 5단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락 방식은 high speed lock 방식이라 한 손으로 쉽게 신속하게 펴고 접고가 가능하세요. 이렇게 펴고 접고가 가능하시고, 그리고 센터 column의 하단 부분에는 counter weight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삼각대의 또 특징이 뭐냐면 삼각대 다리 하나가 빠집니다. 다리 하나 빠져서 여벌로 이렇게 모노포드로도 사용이 가능하세요. 여기 있는 헤드 디스크랑 dual bolt 장착하셔서 헤드 올리시고 하시면 모노포드로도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이제 기본적인 이제 이 제품에 대한 스펙을 말씀을 드릴 텐데요. 제일 중요하죠, 스펙이. 일단은 다 접은 길이, 휴대 길이가 32.5cm입니다. 그러면은 제품을 설명하실 때 이 팔꿈치부터 여기까지 휴대성 딱 높이가 딱 이 정도 되세요. 그러니까 가방에 수납하고 다니시기에는 되게 편한 사이즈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제품의 최대 높이는 143cm, 그리고 무게는 0.8kg, 0.87kg 정도 되시고요. 상당히 가볍게 나왔고, 최대 지지 하중은 10kg입니다. 웬만한 망원 렌즈 올리셔서 사용을 하셔도 무리 없이 지지를 다 해주시는 지지 하중이 있고요. 그리고 로우 앵글 촬영 시, 이건 센터 column 교체가 되시는데, 센터 column을 숏봉으로 교체를 하시고 장착을 하시고 로우 앵글로 가셨을 때는 9cm 높이로 나와서 이제 접사나 근거리 촬영이 가능하시고, 그 다음에 센터 column을 뒤집어서 reverse center column으로 사용하실 수도 있으세요. 그리고 트래블러 삼각대의 최대의 장점은 뭐냐면 일단 접은 길이가 좁다는 것. 일반 삼각대는 그 상태로 들고 다녀야 되면 트래블러 삼각대가 180도로 다리를 올려서 이렇게 접어서 다 소장하고 가지고 다니시기 때문에 훨씬 더 휴대성도 좋고, 최대 높이가 143cm면은 일반 삼각대랑 비교를 해도 무려 손색이 없는 그런 삼각대입니다. 그렇게 알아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기본적으로 가볍고, 그 다음에 휴대성도 좋고, 그 다음 효율성도 좋고, 높이도 있고, 여러모로 사용이 가능하시고 여행할 때 필수 아이템으로 하나씩은 가지고 계시는 게 딱 좋은 소장각 아이템, 호루스벤누 FX-7432TTX 카본 삼각대의 제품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또 다른 제품 소개 영상이 따로 있으니까요. 여기 위쪽이랑 밑에 쪽, 여기 위쪽이랑 밑에 쪽에도 다른 제품 영상 소개 영상이 있습니다. 많이 구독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